브엘라 헤로이는 거기에는 이삭이 살고 있었습니다. 본시 이삭은 못난 사람입니다. 경쟁력이 없는 사람입니다. 아버지가, 아버지 아브라함이 백 세에 낳다 보니 너무나 예쁘고 귀해서 모든 것을 다 해주며 과잉보호를 했어요. 그러니 자기 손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순한 사람, 순에 빠진 사람이었습니다. 착한 사람, 아주 착해 빠진 사람이었습니다. 마흔 살이나 되어 겨우 장가들었는데 다행히 아내 리브가는 야무지고 단단한 사람이었습니다. 나이 예순이 되었을 때는 에서와 야곱 두 쌍둥이 아들을 낳았습니다. 살던 땅, 살던 땅 브엘라 헤로이에는 흉년이 들었습니다. 이삭의 인생에 위기가 찾아온 것입니다. 기근에 가족이 먹을 것이 없으니 이삭과 온 가족이 북쪽으로 떠나 백 킬로미터도 넘게 걸어 블레셋 그랄 땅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랄은 팔레스타인 남부 지중해 연안 비솔강 하구의 도시입니다. 오늘날에는 팔레스타인의 가자지구, 가자지구, 지금 전쟁이 한창 일어나고 있는 바로 그 근처입니다. 그 당시 그랄 왕은 아비멜렉이었는데 이삭은 하마터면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자기의 부인 리브가를 뺏길 위기도 겪었습니다. 가정이 파탄날 지경까지 갔었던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은 이삭과 그의 가정이 차례로 블레셋 그랄 땅과 내륙의 브엘세바에 정착해 나가는 이야기입니다. 이삭이 그랄 땅이라고 하는 낯선 곳으로 이주해 왔습니다. 정말 이 이삭의 생애는 오늘 찬양 말씀, 연주처럼 은혜로 가득한 놀라운 말씀입니다. 이삭은 본래 흉년 때문에 하는 수 없이 가족들을 데리고 그랄 땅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런 이삭의 삶에는 언제나 해결되지 않는 불안, 두려움, 이런 것들이 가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는 낯선 땅에 가서 저 무서운 사람들 틈바구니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가족들을 건사할 수 있을까? 그리고 마침내 성공할 수 있을까? 특히 새로운 지역으로 이주하여 낯선 땅에 몸붙여 정착할, 정착할 때는 늘 두려움이 앞섭니다.
저는 처음으로 엄마 품을 떠나서 혼자서 초등학교에 입학할 때 그때 얼마나 두려웠는지 모릅니다. 학년이 바뀌어 새로운 학급으로 편성될 때 그때도 두려웠습니다. 중학교에 갈 때, 고등학교에 갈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더욱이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외국 땅으로 유학을 갈 때 얼마나 두려웠는지 모릅니다. 아무런 기반도 없이 한국으로 돌아와 정착하면서 저를 공격하는 별의별 사람들 틈바구니에서 그들과 공격, 그들과 경쟁하며 그리고 교수직에 도전할 때 그때 얼마나 두려웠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낯선 땅 그랄에서 이삭의 가정에게 복을 주십니다. 농사를 해도 잘 되고 소나 양을 길러도 너무나 너무나 아주 축복으로 가득합니다. 십삼 절 이삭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보시면은 이삭은 낯선 땅 그랄에 가서 농사를 지었는데 백 배나 결실했다고 합니다. 양과 소는 기하급수적으로 번식하였습니다. 심히 많은 노복을 거느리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삭이 낯선 땅 그랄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작고 보잘것없는 사람, 형편없는 사람들을 택하여 다른 사람이 감당치 못하게 축복과 은혜를 쏟아 부어주시기도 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지나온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 가운데 돌보아 주셨음을 우리는 알고 고백하게 됩니다. 두려움과 불안을 품고 낯선 땅에 왔었던 우리를 남들이 감당하지 못할 만큼 그렇게 하늘 문을 여시고 은혜와 축복을 쏟아 부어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삭은 인생의 위기 때문에 내려간 낯선 땅 그랄에서도 하나님의 돌보시는 은혜를 체험합니다. 연약했던 이삭이 너무 커져서 이제는 임금도 감당치 못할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시기하기 시작합니다. 마침내 블레셋의 아비멜렉 왕이 이삭에게 다가와 그곳을 떠나라고 합니다. 십육 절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그래서 십오 절 그들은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웁니다. 십육 절 우리를 떠나라 추방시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우기고 다투면서 우물을 빼앗아 갑니다.
그러나 착하디 착한 이삭의 태도를 보십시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이 종들을 시켜서 판 우물을 블레셋 사람들에게 다 내어주고 그랄을 떠나 동쪽으로 이주하여 그랄 골짜기로 숨어 들어가고 그곳에 새로이 정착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다시 우물을 팝니다. 십칠 절 십팔 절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음이라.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것이 하나가 있어요. 이삭은 아버, 아직도 아버지의 그늘에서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십오 절 그랄 땅에서의 번영은 아버지의 과거 아버지가 팠던 우물 덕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십팔 절 그랄 골짜기로 밀려나 또다시 아버지의 우물을 다시 팝니다. 물은 생명입니다. 물이 없으면 사람은 버티지 못합니다. 만일에 우물을 파서 샘 근원이 터지고 마침내 물을 얻는다는 것은 오늘날로 치면 여러분 우리 교회에도 성공하는 경영인과 기업가가 많지만 기업을 창업하여 보란듯이 성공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쉽게 말하여 우물은 아주 크게 번성하는 우량 기업과 같다는 뜻입니다. 우물이 있으면 온 가족이 살고 번성할 수 있습니다. 우물이 있으면 가축을 키우고 번식시켜 열 배로, 백 배로, 천 배로 늘려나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착하고 순한 이삭이 필생의 노력으로 우물을 파서 성공하면 또다시 블레셋 사람들이 찾아와 그 우물이 자기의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이십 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이삭은 그 우물을 에섹 곧 다툼이라고 부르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또다시 내어줍니다. 그리고 그리고 다른 곳으로 또다시 이주해 갑니다. 정말이지 삶이 결코 녹록치 않은데 경쟁은 너무나 너무나 치열합니다. 세상은 경쟁과 싸움으로 가득합니다. 우리들 주변에는 우리의 것을 뺏으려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놀랍게도 이삭의 우물이 좋으면 좋을수록 사람들은 그것을 빼앗으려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공을 들이고 정말 우리의 성취가 빛나면 빛날수록 사람들은 우리에게 다가와 그것을 무너뜨리고 그리고 그것을 통째로 빼앗아 가려고 합니다.
나의 모든 두려움과 나의 모든 실패도 나의 것을 빼앗아 가려는 사람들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일찍이 교편을 잡고 있던 대학에서 나와 경쟁하다가 경, 대학에서 나와 경쟁하다가 나의 교수직을 빼앗아가 버렸을 때, 그때 나는 정말이지 천길 낭떠러지 끝에 서 있는 줄 알았습니다. 천안의 이곳 호서대학교에 와서 아무런 의지 없이 나 홀로 모든 비바람 그리고 풍랑을 다 견뎌야 할 때 나는 여기서 결코 정년 은퇴를 할 수 없으리라고 생각할 정도였습니다. 이삭이 그러했습니다. 착하고 순한 이삭은 그랄 골짜기에서 모든 것을 다 빼앗기고 더 깊은 골짜기, 더 깊은 골짜기로 들어가 다시금 우물을 팝니다. 비로소 아버지의 그늘을 벗어나 처음으로 이삭이 자신의 우물을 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불굴의 의지로 이삭은 또다시 성공합니다. 그러나 또다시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이 우물을 빼앗아갑니다. 이십일 절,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은 두 번째 우물의 이름을 싯나, 곧 대적함이라고 이름을 짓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 우물을 빼앗기고 맙니다. 지금 바로 우리들 곁에서 그렇게 착하고 순한 이삭이 절규합니다. 하나님, 나는 당신이 지으신 이 세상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내 인생의 모든 것을 다 바쳐 이룩한 것들을 사람들이 다 빼앗아가도록 그냥 내버려 둘 수 있다는 말입니까? 이제 비로소 아버지의 그늘을 벗어나 처음으로 내 힘으로 된 우물을 팠는데 이것이 정녕 다시 당신이 지으신 세상이란 말입니까? 당신이 나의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맞습니까? 나는 그런 당신을 결코 조금도 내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교우 여러분, 놀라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더 깊은 골짜기로 들어갈 수, 들어갈수록, 더 깊은 골짜기, 더 낮은 골짜기로 들어갈수록, 그래서 우리의 고난이 깊을수록 우리의 영성이 깊어지며 우리의 인품이 더욱더 넓어진다는 점입니다. 이유 없이 억울하게 당하고 빼앗겨본 사람, 이렇게 실패를 거듭해본 사람, 그런 사람들만이 이 비밀을 알고 또 터득합니다. 두 번째 우물조차 양보한 이삭은 더욱더 깊은 골짜기, 더욱더 깊은 골짜기로 들어가 새로이 정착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다시 한번 기반을 닦고 삶의 새로운 기초를 놓으며 거기서 자기의 인생, 자기의 새로운 인생을 다시금 시작하려 합니다. 이십이 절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더 이상 블레셋 사람들은 이삭과 다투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이삭도 그들과 다투지 않았습니다. 이제 세 번째 우물, 자기의 이름으로 판 그 우물, 그 우물은 온전히 이삭 자신의 것이 됩니다. 많은 실패 끝에 이룬 성취는 정말 아름답습니다. 많은 실패를 딛고 아무도 시비를 걸 수 없는 그 성공을 이뤄낸 사람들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습니다. 이삭은 이 세 번째 우물을 가리켜 르호봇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이삭 편에서 믿음의 고백이, 고백입니다. 르호봇, 그 뜻은 넓다는 것입니다. 크다는 것입니다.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착하디 착하고 순에 빠진 이삭의 지경을 넓혀주셨습니다. 이삭의 마음이 넓어지니 인심도 넓어지고 세상도 그를 인정합니다. 그러니 이삭의 행보도 넓어지고 이삭의 존재 자체도 넓어집니다. 여러분, 르호봇은 고백, 고백입니다. 르호봇, 하나님께서 넓혀주시리라. 하나님께서 넓혀주시리라. 이것은 이삭이 삶이 가장 척박한 환경에서 몸으로 터득한 진리입니다. 흉년이라는 위기 때문에 낯선 그랄 골짜기로 와서 우물을 팠고 상상할 수 없는 성취와 성공을 이뤄냈습니다. 그러나 모든 성취를 포기하고 이삭은 다툼을 피합니다. 이삭은 그랄에서의 성공과 실패를 뒤로하고 그랄 골짜기로 더 깊은 곳으로 다시 들어가 다시 우물을 팠습니다. 비로소 자신의 우물을 팠습니다. 천신만고 끝에 성공하였으나 그는 또다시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 우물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그랄 더 깊은 골짜기, 더 깊은 골짜기, 인생의 가장 척박한 곳으로 내어 몰렸으나 이삭은 도전을 멈추지 않고 다시금 우물을 팝니다. 거기서 다시 우물을 파서 보란듯이 성공했습니다. 이제는 다툼이 없습니다. 르호봇, 르호봇, 르호봇. 지경은 넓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넓이 넓고 인생이, 인생의 지경이 넓으니 우리의 마음도 넓어집니다. 이십삼 절 이하에서 착하고 순한 이삭은 브엘세바로 다시 이주합니다. 브엘세바는 여러분 요 포인트가 중요합니다. 천수답의 남방 한계선입니다. 천수답의 남방 한계선, 이것은 상징입니다. 하나님께서 비를 주시고 축복하시면 농사가 성공하여 이삭도 리브가도 에서도 야곱도 모두가 배부르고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비를 주시지 아니하고 축복을 내려주시지 아니하면 농사는 실패하고 온 가족이 굶습니다. 이삭에게 르호봇의 축복과 은혜는 브엘세바에서도 지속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삭의 기업은 브엘세바에서도 성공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넓습니다. 이삭의 지경은 넓습니다. 그리하여 온 가족이 행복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삭은 착하고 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착함과 순한, 순함 때문에 이삭은 많은 것을 빼앗겨야 했고, 그리고 자기의 천성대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만일 여러분들의 성품이 너무나 착하고 우유부단하고 그래서 쉽사리 빼앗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지금까지 인생의 손해를 많이 보면서 살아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여러분들의 성격을 고칠 필요가 없습니다. 착하고 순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이니 그저 착하고 순하게 살면 하나님께서 거기에 맞게 그 성품, 그 인생에 맞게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복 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삭은 자신의 우물을 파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버지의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가 이룩한 것, 아버지의 흔적, 그리고 아버지의 이름, 그 그늘에서 편안하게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녹록지 않았고 결과적으로는 아버지의 인품으로부터 독립하여 자신의 세상을 만들어야만 했습니다. 누구든지 자기의 우물을 파야만 합니다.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의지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자신의 우물을 파려 할 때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할 수 없는 은혜와 축복을 주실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이삭은 실패하여도 빼앗겨도 또다시 우물을 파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네 인생에서 실패, 그리고 시행착오, 그리고 모든 것을 빼앗기는 것, 우리가 도중에 넘어지는 것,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것, 이것은 우리 인생에 늘 있는 일입니다. 그렇게 억울해할 필요도 없고 그렇게 좌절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힘을 주시고 다시금 일어나게 하시며 다시금 도전할 때에, 다시금 우리의 우물을 팔 때에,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르호봇의 고백, 우리의 지경이 넓어지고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인정해주는 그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네 삶을 되돌아보면 삶은 여전히 힘들고 몸은 늘 피곤합니다. 우리는 늘 천수답의 한계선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생의 한계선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절망과 희망의 경계선, 믿음과 포기의 경계선, 포기와 재기의 경계선, 바로 그 경계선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우리의 우물을 파야만 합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너무나 큽니다. 이런 우리 작은 이삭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실로 큰 믿음의 약속을 내려주십니다. 이십사 절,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이 약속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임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 르호봇의 은혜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늘 인생길에 성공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한껏 누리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